쇼트. 쇼트. 아니, 그 영상에 <laughs> 뭐라고 올렸죠? 백드라이브 뭐 돌아버리겠다 했나? <laughs> 그거를 임수현님이 그래서 영상에 약간 자기 잘못 본 줄 알았대. 근데 진짜 백드라이브 아, 국기도 내랑 같은 과구나. <laughs> 난 몰랐지. 아, 그렇게 올렸던가요? 그러니까 네! 하면서. 다시 힘 빼고, 힘 빼고. 후, 하, 후, 하, 둘, 후, 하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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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다시. 후, 다시. 그러니까 공을요, 오는 거가 이용해서 따닥따닥 하면 안 돼. 일단 뭔가 이렇게 잡아서 친다는 느낌이 좀 들어야 돼. 잡아서 바로 다시. 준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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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하나, 둘, 다시. 쭉, 쭉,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쭉, 쭉, 그렇지, 쭉. 준비, 다시. 안녕하세요. 다시. 둘, 다시, 다시. 톡, 가볍게, 톡, 가볍게, 톡, 톡, 하나, 둘, 하나, 둘, 쭉. 이제 쇼트 하다가 회원님이 돌아서서 드라이브 거세요. 둘, 하나, 둘, 하나. 가볍게, 하나, 둘, 하나. 또 뭐 감긴다, 지금. 다시. 다시, 다시. 톡, 쭉, 하나, 톡, 다시. 그러니까 뭔가 돌아섰을 때 회원님이 힘이 들어가면 안 되고, 하체에 딱 잡고. 두, 하나, 둘, 쭉, 하나, 둘, 다리, 둘, 다리, 다시. 쭉, 하나, 둘, 쭉, 다리, 둘, 다시. 멀다. 너무 확 많이 물러나지 마세요. 항상 가까이 두고. 쭉, 하나, 둘, 툭, 그렇지, 툭, 그렇지. 다시. 준비하고, 하나, 둘, 하나. 날린다, 지금도. 약간의 정확도가 더 있어야 돼요. 두, 하나, 둘, 두, 하나, 둘. 빠르잖아. 다시. 그러니까는 제가 말하는 이 패턴이 어떤 느낌이냐면, 아니, 선생님 드라이브를 잡고 이거를 이래 걸러 하잖아. 그거는 지금은 안 해도 돼요. 일단은 내가 공을 칠 때 이게 딱 이렇게 정확하게 공을 이렇게 탁 이렇게 잡아주는 게 된 다음에 그 상태에서 나중에 한 방 칠 때 그냥 힘만 더 주면 되잖아. 응? 무조건 강하게 걸라지 말고 그 공을 다룰 줄 알아야지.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톡, 다시.
쭉, 하나, 둘, 하나, 다시. 쭉, 쭉, 자, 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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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자. 다리 움직이고, 다시. 둘, 하나, 둘. 다리, 다리, 다리 안 되잖아. 뭔가, 이 반동은 제가 주라고 했죠. 쭉, 하나, 둘, 하나, 둘. 다리 반동, 반동. 다시. 다시. 쭉, 다시. 쭉, 하나, 둘. 다리 반동, 반동. 툭, 자, 툭. 너무 물러나면 회원님, 이게 타이밍이 좀 안 맞아요. 그러니까 약간 잡고 뭔가 탕, 탕 이게 잡아줘야 되는데 뒤로 물러난다는 느낌 주면 안 돼. 다시. 자, 툭, 방. 빨리 돌아서고. 가까이. 다시, 다시, 다시. 각을 열었어요. 지금도 봐. 공이 날린다니까. 또 이렇게 탁, 탁, 이렇게, 잡아주는 거. 탁, 다리, 다리. 다리 잡고, 다리 잡고, 다리 잡고, 다리 잡고, 다리 잡고, 다리 잡고. 다시, 다시. 톡, 톡. 봐, 공이 날리잖아, 지금. 톡, 다시, 다시. 가까이서 톡, 톡. 공이 지금 이렇게 걸려요, 지금. 열어서 쭉 일자로 직선으로 딱 나와야 되는데. 툭, 자, 둘, 다시. 툭, 다시. 툭, 툭, 툭. 또 와, 또 와. 자꾸 말려 들어가잖아, 자꾸. 다시. 툭, 자, 둘, 자. 얘 따로, 얘 따로, 따로, 따로. 같이, 같이 뛰어자니까, 같이. 자, 다시. 같이, 같이, 다시. 툭, 같이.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다시. 부드럽게, 다시. 부드럽게, 부드럽게. 밀려요, 지금, 형님. 지금 어떻게 하냐면, 형님이, 자, 이렇게 당겨 자꾸 이만큼 당겨서 걸려고 하잖아. 약간 느낌이. 앞에서 툭, 앞에서 툭, 앞에서 툭, 앞에서 잡아줘. 그러니까 얘는 잡는 건 맞는데 이거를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툭, 자, 빨리 준비하고, 빨리 밀린다, 밀린다. 둘, 자, 다시. 툭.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부드럽게. 자, 투. 지금 힘이 다 여기 갔잖아요, 지금. 알아요, 몰라요? <laughs> 여기 힘 하나도 안 가는 것 같은데, 지금. 다시. 툭, 자, 툭. 탕. 부드럽게 돼. 다시. 툭, 다시, 다시. 자, 천천히 침착하게. 자, 침착하게. 자, 막 이렇게 안 해도 돼. 돌진 안 해도 돼. 알았죠? 어? 자, 툭. 자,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딱 잡고 회원님이 자꾸 얘부터 반응하면, 얘부터. 여기부터. 여기부터 하면 얘네는 알아서 스윙이 딸려 나온다 했잖아. 투, 자, 투, 자, 투, 투, 자, 자, 움직여 보세요. 알았죠? 자, 투, 자, 둘, 자, 둘, 하나, 다시. 쫓아가고, 투, 자, 투, 자, 투, 봐, 말려 들어가죠. 자, 탕, 다시, 다시. 투, 자, 둘, 하나, 둘, 하나, 둘 따라가고, 투, 너무 많이 떨어져 있다. 좀 더 붙어요. 근데 이제 안 될 때는 뭐 때문에? 다리가 안 되니까 지금 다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 자, 투, 자, 투, 다리 다시. 탕, 탕, 깨졌다, 깨졌다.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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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아, 해야지, 해야지. 다 드라이브, 다 드라이브. 쇼트 없어요, 지금은. 자, 다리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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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톡, 자, 둘, 자, 둘, 자, 둘. 일로 온다는 거는 왜? 감아서죠. 그리고 이것도 약간 스텝, 우리가 움직일 때도 리듬을 타야 돼요. 자, 여기서 끊기고, 끊기고, 끊기고가 아니라 투, 하나, 둘, 탕, 탕, 이걸 이렇게 약간 띄워줘야 돼. 그래야 동작이 이어지지. 그렇지. 다시. 탕, 자, 탕, 다시, 다시, 다시. 끊기지 말고, 툭, 자, 둘, 하나, 둘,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일로 오자, 일로 와야지. 자꾸 열어줘, 자꾸 각을. 탕, 리듬, 리듬, 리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리듬, 리듬. 자, 끊기지 말고. 자, 가까이서 다시. 리듬 타고, 리듬 타고, 다시.
리듬, 아이고, 팔로 치네, 팔. 자, 다리부터, 다리, 다리. 여기가 아니야. 어. 다리, 다리. 그러니까 여기를, 하체를 많이 사용해야 여기에 내가 힘이 좀 덜 들어간다 했잖아. 맞죠? 지금 내가 했잖아. 이 드라이브 스윙이 회원님한테 이게 몸에 배었기 때문에 이거를 신경 안 쓴다고 스윙이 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 우리 한 몸이야. 그럼 다리 되면 본능적으로 툭, 툭 얘네가 반항을 할 거란 말이지. 근데 지금 회원님 자꾸 여기보다 자꾸 임팩트 여기만 자꾸 신경 쓰려고 하니까 여기 힘이 안 받잖아. 뭔가 이게 자꾸 이게 신경을 자꾸 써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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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툭, 그렇지, 다시. 툭, 자, 둘, 하나, 둘, 그렇지. 툭, 여기, 여기. 다시. 툭, 자, 다시. 툭, 세다, 세다, 다시. 툭. 자, 뭐냐면, 내가 단계가 있다 했죠? 소리 대봐. 회원님, 지금 이 자세가, 자, 내가 만약에 우리가 랠리를 한다, 연결을 한다. 근데 막 자세가 막 아직 안 잡혔는데는 이게 랠리가 안 돼. 그래서 공을, 자, 툭 다루고, 툭 다루고, 툭 다루고, 다루고, 내가 어떤 공이 와도 이렇게 하다가 이게 잡히면 그때는 보세요. 그때 이제 세지는 거지. 근데 회원님은 지금 내가 볼 때는 너무 모든 공을 다 세게 치다. 그게 자세가 잡힌 상태면 상관이 없어. 근데 아직 뭔가 좀 덜 잡혔는데 세게 치려고 하니까 날린단 말이야, 지금. 공 굳이 다르죠, 지금. 맞아. 내가 제대로 잡았을 때는 받으면 뭔가 탁 타는데 날린다는 느낌이 들면 안 돼. 할 때 4, 2, 4, 2, 4, 쭉, 그렇지, 쭉, 그렇지, 쭉. 다시. 툭, 부드럽게, 둘, 부드럽게, 둘. 일부러 더 늦추지 마. <laughs> 다시. 그러니까 쉽게 걸 수 있는 거를 지금 회원님은 어렵게 건다고. 여기서 더 늦춰버리는 거야, 자꾸. 탕, 그러니까 탕, 그러니까 중심을 자꾸 앞쪽으로. 앞쪽으로 탕, 탕, 그렇지, 탕. 다시. 톡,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박자가 엇박자 나죠? 다시. 투, 자, 둘, 그렇지, 투, 그렇지, 투, 그렇지, 투. 또 가요, 또 다시 가요, 백살 다시. 자, 다리 가고, 자, 가볍게. 다시.
이런 걸 왜 자꾸
따로따로 놀아서. 그러니까 이게 봐봐요. 왜 어긋나냐면 진짜 거짓말이야. 자, 오른발부터 자꾸 이렇게 잡아주면 얘네가 안 흔들려. 근데 잡았는데 얘부터 가고 이게 끌려가는 거지. 팔이 먼저 가고. 그게 아니라 다리부터, 다리부터. 그렇지. 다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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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리부터, 다리부터, 또, 또. 많이, 그러니까 지금 현이 공을 집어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각을 열어서 툭, 툭 앞으로 자꾸 직선으로 자꾸 걸어줘야 돼. 자, 다리부터, 다리부터, 다시. 다리부터, 다리부터, 다리부터. 감긴다, 다시. 다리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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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부터. 하나, 둘, 자, 쭉. 다시. 톡, 자, 둘, 하나. 그렇지. 톡, 자, 톡, 하나, 둘. 아, 안 가잖아, 다리가. 다시. 자, 톡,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톡, 다시, 다시. 톡, 하나, 둘, 하나. 따라가! 그러니까 회원님이 세게 걸면 그 다음으로 더 빨리 오잖아. 그거를 알아야지. 알았어요. 빨리 준비하셔야지. 그러니까 오늘은 너무 여기 힘 많이 들어가요. 지금. 투, 자, 둘, 다리, 투, 자, 투, 자, 투, 다시, 투, 다시. 다리, 둘, 톡, 그렇지, 톡, 그렇지, 톡, 그렇지, 톡, 그렇지, 톡, 그렇지, 톡, 그렇지, 톡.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이 반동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탁, 하나, 둘, 다시, 다시. 톡, 자, 톡, 하나, 둘, 이어져야 돼, 이어져야 돼. 그렇지, 이어져야 돼, 다리. 그렇지, 다시. 다리가 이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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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톡, 하나, 둘, 또 말려 들어간다. 다시. 많이 열어, 많이. 열고, 열고. 다리 안 뛰죠? 자, 제대로 다리만, 다리만.
자, 다리만. 자, 다리. 다시. 다리, 다리, 다리. 그렇지. 그러니까 뭔가 지금 좀 끌려다니게. <laughs> 그러니까 뭔가 여기가 끌려다니니까 자꾸 엉뚱한데 자꾸 힘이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이 자세가 완벽하게 잡힌 상태에서 회원이 강하게 빡 치려고 하셔야 되지, 안 잡고 빡 치면 이게 다 무너져요. 그러니까 공이 어떻게 해? 날리고 약간 정확도가 좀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이게 반응하면 얘네가 동시에 같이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꾸 본인도 모르게 힘이 어디로 가요? 일로 올라가는 거야. 왜냐면 지금 드라이브 스윙 이제 자기 거야, 내 건데, 여기를 신경 쓰면 얘네가 알아서 반응을 쑥 부드럽게 나오는데 얘네가 반응 안 하고 팔이 가니까 자꾸 어거지로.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회원님은 드라이버 그때 각이 약간 말려 들어가잖아. 끌려가면 더 말려 들어가지. 그러니까 공을 지금 이리로 다 못 보내는 거야. 일로. 이쪽으로 감기는 거야. 그러면 제가 뭐라 했어요? 회전은 많이 되고 되는데 스피드가 떨어져. 그럼 어떻게 상대방 탁구대에는 높게 가니까 축축 치고 들어올 수도 있고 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그 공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쭉쭉 하다가 갑자기 박자 늦춰서 감아도 되고, 감다가 갑자기 쭉 뻗어주는 드라이브도 있어요. 한 가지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자꾸 이게 뭔가 이 반응을 자꾸 해야 돼. 자꾸 여기만 또 자꾸 신경 쓰는 거야.